어, 우리 온 거. 짠, 이거 엄청 유명한 아치치 종 했는데 뭐야? 저 바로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좋다. 음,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고요.
어. 나 오늘 한 개도 못 받았어.
화장은 비행기에서 할게요.
お水お願いします.
우미 근데 그러면은 물이 무료인가요?
お願いします.
라고 어떻게 물어봐?
몰라?
<laughs> 워터 프리?
하나, 둘, 셋. 아니, 너무 저쪽 방향으로.
와, 우리 이제 출발합니다. 이따 만나요. 어떻게 가는지 모를 땐 사람들을 따라가면 되는 거야. <laughs>
여기가 어디야?
여기? 여기 가, 오사카 간사이 공항. 이 층으로 올라와서 제이 터미널 가는 쪽으로 가면 난카이 라피트 열차를 탈 수 있대요. 짠! 자가리코랑 포카리스웨트를 자판기에서 뽑았대요. 지금 라피트 열차 타고 난바역으로 가고 있어요.
線、阪神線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
난바역 도착.
お忘れ物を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가 타고 온 스누피 열차. 와, 드디어 찾은 출구. 우와. 낙곱새. 명동이다, 명동.
受付番号ろっぴゃくきゅうじゅういちばんでお待ちのお客様、案内機までお 越しください。
이렇게 예약한 사람들이랑 뜨는 것 같아요. 짠! 예약하고 와가지고 저희 엄청 빨리 들어가요. 음! 근데 지느러미 좀 비리다. 엄청 비려. 와.
어머, 어머, 깜짝이야. 맥주 같다, 맥주. 어, 깜짝이야.
오.
이거 먹을 거야?
근데
콘치즈 근데 우리 색깔이 우와.
어, 우리 한 거. <laughs> 우리 때문에 새우튀김이.
우와, 이거 맛있겠다. 약간 소스 이만큼 많이 했지 않아?
그러면 여기 이렇게 몇 접시 먹었는지 이렇게 뜰 거예요.
여기가 유명한 타코야키 집이래요. 아, 아치치?
아, 맛있겠다.
아치치 타코야키. 뭐라고?
맛있겠다고.
너 피곤해 보이는데요?
저 언니 닮았어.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긴 한데 저희는 포장해서 갈 거예요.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 저희는 이제 타코야키 주문을 할 거예요. 배부른데 먹을 수 있겠어요, 다?
아, 타코야끼면 따로 있어.
아, 타코야키면 따로 있어요? No card? 짠! 이거 엄청 유명한 아치치 타코야키에서 산 거야.
천이백 원. 아니, 천이백 원. 그래서 만 이천 원.
짜잔. 만 이천 엔. 아, 만 이천 원. 너무 뜨거울 것 같아.
너무 계속해서
저희는 이 강을 따라서 쭉 가면 저희 숙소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진출했어.
<laughs> 한신포차 있는 오사카시.
와, 여기 거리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딱 서 있어봐.
음.
여기야?
응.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이걸 열고.
뭐가 잘 안 돼?
안 열리냐?
다른 데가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꽂는다거나.
아니야, 원래 되는데 이게 배터리가 다 됐나?
돌아. 아, 너 뭐해?
이상 증세를 보이고 있다.
불러보자.
왜 나와?
짜잔. 우리가 쓸 숙소. 와, 엄청 넓다. 침대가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대박.
와, 다섯 개 있는데?
대박. 아빠랑 일자로 잘 생각이 엄청 걱정했는데. 에이! 뭐야?
뭐야?
뭐야, 아빠?
와, 야, 비켜봐.
대박이야. 여기 두 개, 여기 <laughs> 다섯 개. <laughs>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두 개.
나 저기서 자면 되겠다.
어, 아빠 혼자 저기서 자고 우리 여기서 자면 되겠다. 얘들아! 아, 아빠 혼자 여기서 자고 우리 여기서 자자.
우와, 아니 저기 주방 있어.
대박. 우와.
여기 뭐지?
대박. 거기 옷장이야, 얘들아.
열어봐.
옷장, 옷장. 저희는 이제 편의점 가요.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싹.
또 싹쓸이야? 또 먹어?
언니, 끄지 말고 여기 여기 이거 찍어.
싹.
이거.
어, 우와.
이거 이 초만 찍을 수 있어.
빨리 빨리. 아, 저기 봐야 돼.
어, 그러네.
아, 뭐야.
근데 숙소 바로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좋다. 여기 세븐일레븐 있고요. 저기 로손도 있지요.
어. 뭔가 밥을 먹고 와서 좀 디저트류 중에 골라봐야겠어요. 아, 이거 진짜 푸딩 같다. 아? 어, 신기해.
와, 일본에선 자체가
로손에는 무슨 공책 이렇게 깔별로 있어? 약간 무지인데? 무지? 저희 이제 야식 타임. 내가 이거 신라면 먹어볼래.
그 딸기 아니라 수박이야? 어, 근데 내가 예상한 냄새는 아니긴 해. 이거 지금 야키소바. <laughs> 난 짭조름한.
김치 사발면. 맛있다.
아, 그래? 다 먹지 마.
아는 맛.
나눠 먹어야 돼.
짠.
맛있어.
아, 안 까요.
우유야, 우유.
어, 어, 우유 맛이다.
우유.
아빠 이 빵 먹어봐. 언니가 맛있다고 추천해.
우유 샤베트 맛이야.
먹어봤어?
먹어?
응.
아빠 이미 입에 하나 들어갔어.
응.
응!
어.
엄청 쫀득쫀득해.
아, 딸기 진짜 신데?
민아야 빨리 먹어봐 이거.
아빠 야간에 먹으면 안 돼.
감자도 맛있는데?
감자도 맛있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난 눈,
그치? 야끼소바 맛나. 근데 나 신라면 좀.
짜.
어, 근데 겁내 짜.
그러니까 진짜. 짜? 나도 먹고 싶어.
아우 짜. 너무 짜. 자, 발라줘 선크림.
아니, 그 더 탄 부위에만 발라.
아, 아빠 팔은 안 발라도 될걸?
아, 다 발라.
그 아빠 팔 이미 그라데이션이잖아.
괜찮아. 뭐래?
열심히 바르는 모습 좋대.
왜 발라?
이거 어디 어디 거야?
인간 실험체가 되는 모습.
블러셔본?
멋지지.
응.
고데기 볼게요.
V. 아빠 V.
아웃핏 체크. 아빠는 우리만의 짐꾼.
안 갈려 그런다, 진짜.
아, 오늘 화면발 안 봤네. 응. 밥 먹고 화장을 마저 해야겠어.
왜? 머리가 문제 같은데?
내지 않겠지?
언니는
자, 삼 분 걷다가 너무 더워서 피신한 가차샵이에요.
알겠지?
야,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 어떻게 넣어?
몰아주기?
몰아주기?
어.
여기다 대고 하자. 야, 그럼 우리 셋이 하자. 몰아주기.
그래.
<laughs> 네 개 중독. 자, 사백 엔, 삼백 엔, 삼백 엔 몰아주기.
언니 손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도 달래 몰아주기. 아니, 넌 빨리 가서 골라.
아니. 나 공정 공정.
뽑았어?
공연한대.
안 내면 뭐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몰아주기 가위바위보.
아빠 뭐 사게?
음.
아빠 나 용돈 줘.
나 이백 엔만.
싫어.
아, 삼백 엔만.
싫어. 내가 본 거야.
아, 삼천 원도 못 줘, 딸한테?
근데 왜 이렇게 키가 거대해졌지?
나 이거 천 원이야?
어.
오, 만 원이야.
만 원.
왜요?
네. 헬로키티를 원하세요?
응.
근데 공이 몇 개가 안 남았는데?
한 개 남았어.
아, 그거에 키티인 거를 거는 거야?
응.
눌러.
이렇게?
돌려. 어. 뭐야?
우와.
어, 키티 같은데?
어, 어, 키티다.
표정하면 안 되지. <laughs> 아빠 그래도 만 원 벌었잖아, 여기 들어왔어.
응.
귀여워, 키티커. 좋아?
응.
가차샵 갔다가 나오는 삼십 초 만에 지금 고민 중인.
괜찮지 않아? 아니야?
다수결 동의하면 그냥 먹을게요.
언니 여기도 우동 있어.
어때요, 아빠도?
근데 우리 원래 어디 갈라 했는데?
그냥 계획 없어.
가자.
그냥 우리 후식도
먹을까?
어.
나 이거 어떡해?
여기서 해결 가능하겠다.
아, 후식은 다른 데서 먹고 가자. 와, 진짜 그냥 피다. <laughs> 피 다섯 명이다. 저희는 레알 계획이 없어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잘 찾았지, 아빠가?
오, 역할을. 아,
熱いですよ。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귀여워. 저희 이제 아침 먹고 올게요. 담배 자판기에 관심을 보이는 두 명. 쿠로몬 시장에 있는 소꼬치를 먹으러 왔어요. 와, 모형 진짜 맛있게 생겼다. すいません。これは一つください。 네. 음.
원신 같은 옷 입었고요.
원시 오스트랄로 피테쿠스.
내가 제일 예쁘네.
실리
내가 옷이 제일
편함을 추구. 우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
아빠 찍는 거야? 어.
진짜 맛있어.
응.
응.
가자. 비슷한 데 같은데 약간?
아니, 좀 달라. 다른 데긴 한데 맛은 비슷하지 않을까?
탕후루가 아니지.
먹어볼게요.
그냥 가래떡이
너무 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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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laughs> 빠른 거야.
음.
음, 음, 좀 커.
맛 표현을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하지 마요. 다 먹고 하세요.
미나는 어때?
음.
맛있어?
근데 소스가 좀 그래?
우와. 아니, 아니 고장 아니야. 와, 오 층짜리 게임센터를 발견했어요. 대박. 한 판에 이천 원이야.
귀엽지?
아! 아! 어, 어, 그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뭐를 왜 뽑고 싶은 거야?
봐봐, 쌓여있는데 하면 안 돼. 그 붙임 모양대로 타면 어떡해? 날씨가 너무 좋다, 그치? 녹는다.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아, 너무 덥다.
짠!
뽑았어요?
네.
이백 엔 주고 뽑았어요. 대박. 신세카이 도착. 밤에 보면 진짜 더 이쁘겠다. 우마이봉.
아, 진짜 왜 좋아? 엄청 좋아해? 아, 너무 좋아.
우와. 어, 야, 귀여워, 이거.
애들도 좋아할 만한 게 뭐야?
젓가락도 귀여운데? 얘들아, 이거 봐.
나 이거 햄버거 맛 나는.
우마이봉 햄버거 맛.
얘들 나눠주면 돼.
샐러드 맛. 근데 일본 엘리베이터 진짜 좁지?
응. 아, 우리 나와 여기. 어.
어잉?
어.
<laughs> 아, 세, 세상에서 여기만 있는 프링글스 팝업.
어, 언니 이거 봐. 아까 미나가 헐.
헉, 뭐야? 이게 무슨 맛일까? 카레 맛이래, 야.
우와.
카레 맛 프링글스. 이, 이천 원. 괜찮은데?
나쁘지 않.
아, 귀여운데?
타코야키 맛.
헉, 이건, 아, 이건 세 개라서 비싼가 보다.
저기.
팔천 원.
계단으로.
헉, 야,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하나 사갈까?
귀여워.
파티룸에 둘까?
헐.
아, 너무 귀여워. 스티커 오백 원.
너무 이뻐. 너무 귀여운데?
이건 사천 원. 색깔별로 다 살 거예요.
너 뭔 모델이야?
<laughs> 아빠 불쌍해. 우리 빨리 계산하고 올게. 어.
안 뽑았나?
<laughs> 오! 오! 방금 성공. 어, 어, 미나 챙겨 챙겨. 와. 오! 또 우마이방이. <laughs> 뿌듯해한다, 뿌듯해.
아니 방금
<laughs> 이 맛은 안 샀어, 이 맛은 안 샀어.
어, 그런가 보네. 비엔나 커피 말. 언니 아이스
아니, 음료수 번역해줘.
아, 아니 아이스 소스 아니 다 돼 있어.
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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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엉망진창인데?
아니 이거야 둥 타. 아,
뭐가 중요하겠니? 그래.
멋 귀여우면 됐어.
아, 구십 분 제한이네.
뭐가?
이용 시간.
구십 분 있자 그러면.
한 시간 반. 저녁 뭐 먹을지 토론해보자. 아니면 전골 같은 거 먹을래?
전골?
음.
스키야키 같은 거?
스키야키.
내 거만 조금.
아빠 것만 너무
보이지도 않아.
내 것만 조금해.
자, 세 명은 택시.
아, 다시 한번 기회 주는 거야?
어, 아, 영상 없으니까.
손 여기다가.
가위바위보. 아, 뭐야? 누구야? 누구 보덕 있었어?
민채. 민채.
아, 이제 여기서 한 명 더 뽑아야 되네.
어.
그 떠맡겼는데.
자, 그러면 민채랑 작은 언니는 전철 타고 오시고요. 저희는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숙소까지.
야, 너무 걱정 마. 언니도 언니도 어른이야.
아, 대신 짐은 우리가 들고 갈게.
그래야지. <laughs> 택시.
열정적인 사진맨.
지금부터 찍고 있어. 개 이상해 지금. 자, 여기로 자연스럽게 걸어와. 빨리.
이렇게 한번 해주면 안 돼? 다섯 명 탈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헤헤헤. <laughs> 저희 이제 택시 타고 숙소로 돌아가요.
그래?
네, 그래. 아, 나 はいはい.
응?
오케이. 갑니다.
일장 가요.
택시 진짜 편하지?
어, 그 의자가 너무 편해.
어, 잠들 뻔.
우리 한 시간에 오 분 안, 오 분 안에 왔어.
나, 나 잤어. 나 잠들 뻔. 진짜 잤어.
한국은 이런 거 직원 불러야 되잖아. 이거 이렇게.
어, 우와.
짜잔.
이거?
아빠! 어, 이거 먹고 싶은데.
소세지?
응.
핫바 드시는 거 어때? 어, 진짜 뜨거워.
이거 먹고 싶은 거야, 핫도그를?
아니, 아빠.
아빠, 핫바도 좋아해, 이거.
핫도그를 더 좋아해.
내기하실?
어. 일단 이거 사가고, 사가고 나 믿어.
이런 핫도그보단 어제도 틀렸는데 안 믿어.
아빠 황도.
레, 매콤.
레드? 매콤? 오케이, 그럼 이렇게까지만 하자.
좋아. 가자.
아니야, 우리 우리 다 그 뭐야, 우리 사진 찍고 나와가지고 아빠가 짐 가지고 <laughs> 나왔잖아.
없다고 스탠리?
그래서 바로 택시 탔는데.
근데 잊어버렸다.
얼음 왜 사왔징?
사진 어디서 잃어버리셨죠?
진짜?
응.
그러니까 안 들고 온 것 같은데 아무도?
아, 은지 아빠 사진.
니한테 뭐라 하지 마. 잃어버릴 수도 있지.
아빠.
나 물 끓여놨다.
그래, 여행 온 건데.
아빠 신난다.
아빠 근데 그 색깔 별로 마음에 안 들었지?
응.
<laughs> 검, 검은색으로 사. 오! 또 오마이방이. 뿌듯해한다, 뿌듯해.
아니, 방금 우마이봉
이 맛은 안 샀어, 이 맛은 안 샀어.
약간 되게 이상한 냄새나.
아니야, 이거 부추 냄새고 우리
이게 뭐야, 만두야?
응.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맛이야.
라자냐 같은 거야?
진짜? 누가 다 있는데?
응? 그냥 만두피?
맛있어?
안에 고기는 없어. 만두피만 있어.
아, 있었는데 터진 거야 다. 원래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국물이.
아니야, 먹어봐.
그냥 라면인 줄 알았는데 매콤한 라면.
음.
거부감은 없-
나도 신라면 줄래.
여기다 넣어 먹어.
그래.
음. 말차 우유.
제 매콤한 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 신라면 내놔.
순서를 기다려.
한국에서 가져올 걸. 여기서 사면 두 배더라 가격이.
그래서 원래 가려고 하는 거야.
불닭볶음면도.
응. 근데 이게 찍어 먹는 소스가 한 개도 없어.
반이야.
이건 뭐지?
우리 아까 산 거.
양말은 빼자.
어, 우리 아니면은 이거 네, 네 가지 맛이니까 그 다분띵, 어, 다분띵 해가지고 바로 하자.
음, 다 샀자고? 어.
다 헷갈리는데? 나쁘지 않아.
안 헷갈려? 인당 다섯 개씩 가져가면 돼, 그냥. 하나, 한 가지 맛에서.
다섯 개? 교환하자. 아, 교환하고 싶은 사람들끼리 교환하자.
나 햄버거만 가져보고.
난, 난 다 갖고 싶어. 이게 햄버거 맛. 여행 마지막 날 저녁 글리코사인에서 사진 찍으러 갑니다. 언제 동그라미.
자원이 달라.
자원이 널러.
자원이 달라.
확실히 해가 지고 나오니까 시원하다.
응. 그니까.
저희는 이제 클리코사인에서 사진을 찍고 크루즈를 타러 갈 겁니다.
글리코상. 글리코상.
아, 크리코 아니고 글리코상.
글리코상. 글리코상.
와, 노을질 뜨니까 진짜 예쁘다.
어, 지금 완전 역광이야, 언니.
하나, 둘. 우리 하트 하자, 다 같이.
아.
하트! 하나, 둘, 셋. 오케이. 저희가 탈 원더크루즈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딱 노을 질 때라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반대 화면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저희는 지금 일곱 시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리 일곱 시 배를 예약하고 왔는데 굳이 리버크루즈 아니어도 원더크루즈가 더 싸고 예약도 미리 할 수 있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타고 나서 후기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카드, 카드 결제했어요.
모코짱.
우리 딱 돼?
トイレがございます。どうぞご利用くださいませ。以上です。That's it for now. Thank you for attention. Please enjoy the cruise. See the green sign. It will be on your left. Just after we will 活用する時間ございますので。
아, 야, 왜, I'm recording now. 언니한테 이렇게만 써줘야겠다. 이게 시원하세요? 돈키호테 계산 중. 두 번째 계산 중. 저희는 이제 돈키호테 쇼핑을 다 하고 방금 알아본 뭐지? 스키야키. 스키야키 집으로 갈까 보다. 후, 후토루? 후, 하토루? 이제 저녁 먹고 숙소 갈 거예요.
아, 숙소.
오늘 힘드셨나요?
네?
힘드셨어요?
발목이 지금 너무 아파요.
발목이 너무 아파요? 만보밖에 안 걸었는데?
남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너 다리가 짧아서 두 번씩 걷죠?
니마.
여기 있다. 호타루.
이게 맞다고?
어, 스키야키 집.
아, 맞아, 맞아.
응.
저희는 홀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난 저거는
이게 스키야키가 A, B가 있고 샤브샤브도 A, B가 있어요. 저희는 스키야키 두 개, 샤브샤브 두 개 B코스로 먹을 겁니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잘한 것 같아.
나 매실주 있으면 매실주 한잔 하고 싶긴 한데.
소주는 없나요?
소주가 근데 너가 그런 생각하는 그 맛이 아니야. 막 고구마 소주 이런 느낌.
하이볼.
고구마.
샤브샤브 B코스 및
うん。三つ。少々お待ちください。
어, 아, すみません.
あ、あ、あ、ついてます。
매실주?
あのセットの中に。
아래 남한 이거 호라이지 다시.
はい。
네, 혹시 한국 분이실까요?
아, 네, 맞아요.
네, 어떻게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저희 스키야키 이 인분이랑 B코스로요.
네.
B코스 이 인분이랑 샤브샤브 B코스 삼 인분.
네.
여기 매실주 있어요?
네, 음식 있습니다.
매실주 그 술 이것도 세 잔 주세요.
세 잔 드릴까요?
네.
네.
아, 병이 아니야, 근데?
물 좀 주세요.
잔이야, 잔.
한 잔 마시면 취해?
아니. 근데 비싸. 한 잔에 육천 원씩이야.
매실.
응. 아, 감사합니다.
처음 매실이야.
주문한 매실주, 샤브샤브 육수, 스키야키 준비 중이신 거. 이거는 식전 음식이래요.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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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선창해.
잘 먹고.
잘 살자.
잘 자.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뭘?
고기? 아. 마지막 후식. 우리의 가족티 오늘 입을 거. <laughs> 진짜 제각각이다. 입으면 이쁠까? <laughs> 그 표정 다시 해봐. 헤이, 헤이 공주.
음.
뭐 하는 거야?
몰라, 아빠가 따라해봐.
<laughs> 따라해.
음.
<laughs>
빨리 사진 찍게.
아니, 지금 찍고 있잖아.
사진, 사진, 영상 말고 사진.
야, 왜 가려? 머리카락 치워. 붙으라고.
민지상.
아, 여기 있어. 우리 돈가스 샌드위치 사올게. 오.
어, 이 캐릭터 해간 캐릭터 있어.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자기 돈가스 다 먹고 뭐랜 줄 알아? 이거 나보고 먹으래. 응, 이거 맛있어. 먹어봐. 무사히 공항 탑승 완료.
열차가 출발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빠가 안 보여. 좀만 옆으로 와봐. 똑똑 계세요? Good. 어우, 안마의자 view 좋은데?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